드디어 워해머 사만의 새로운 대형 내러티브 캠페인 오백 세계가 공개되었는데요. 울트라마린이 로부테 길리먼의 명을 받고 자신들의 왕국인 울트라마의 잃어버린 영토를 수복하고 방어하기 위한 대규모 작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캠페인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드미트리안 타이투스죠. 이번 프리뷰에서 공개된 영상에 따르면 타이투스는 lieutenant 직위에서 승진해서 다시 한번 울트라마린 이중대의 캡틴이 되었습니다. 전통적으로 울트라마린의 이중대장은 마크라그와 울트라마의 영토 방어의 책임을 가지는 Master of Watch라는 직함을 겸임합니다. 그래서 이중대장으로 승진한 타이투스가 이번 울트라마 수복의 임무를 맡게 된 것이죠. 이번에 공개된 미니어처를 보면 중대장답게 훨씬 화려한 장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주무기는 여전히 타이투스의 상징과도 같은 chainsword네요. 특히 앞부분에 독특한 독수리 장식과 여러 디테일을 보면 스페이스 마린 원 캠페인과 스페이스 마린 투 인트로에서 사용했던 chainsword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자세한 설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과거에 사용했던 그 chainsword를 개량한 것이 아닐까 싶네요. 이번에 공개된 것은 타이투스뿐만이 아닙니다. 울트라마 탈환이라는 장대한 목표를 함께할 여러 캐릭터들도 공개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다름 아닌 스페이스 마린 투의 핵심 동료였던 가드리엘입니다. 이제 가드리엘은 일반 sergeant가 아니라 이중대의 거대한 깃발을 담당하는 Ancient가 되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타이투스의 특별한 추천으로 승진했다고 하네요. 두 번째 캐릭터는 타이투스의 멘토, 베테랑 sergeant 메타우루스입니다. 시크릿 레벨에서 일중대의 Blade Guard 베테랑 sergeant로 등장했고 어린 타이투스를 모병한 것으로 밝혀진 인물이죠. 아마도 이 둘이 함께 타이투스의 command squad를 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인간 동료들도 공개되었습니다. 가이우스 실바는 울트라마린의 방대한 함대를 지휘하는 함대 사령관이라고 합니다. 아멜리아 미네르바스는 울트라마의 행성방위군인 울트라마 디펜스 억실리아의 존경받는 군단장이라고 하고요. 루시아 베스타는 이중대가 불필요한 전투를 할 필요가 없도록 만들어주는 뛰어난 외교관이자 협상가라고 하는군요. 마지막으로 다이날 코르넬리우스는 날카로운 성격의 아스트로패스로 무려 백 년 이상 울트라마린에서 복무한 베테랑이라고 합니다. 이 새로운 캐릭터들은 Wardens of Ultramar라는 이름의 박스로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과연 이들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활약을 할지 대단히 궁금하네요.